안녕하세요, 우리 산 시청자입니다. 오늘은 금못타 삼 탄, 금못타 삼 탄을 할 건데요. 잠깐만요. 짜라란. 이거 하는 거 국룰. 여기에서 떨어졌었죠? 오호! Oh my god. 저기 친구가 오네요. <coughs> 아. <coughs> 오야. 어, 어. 뭐지? 저번 영상에 찍었을 때 영상 계속 잘라서 했거든요. 그때 그 뭐 용량이 부족해가지고 비디오 다 삭제했다가 저장해놓지도 않아서, 아 잠깐만, 피 또 기다려야 해? 안 와가지고 그게 비디오 다, 다 날라가 버렸어요. 어! 그냥 여기 갔다 오면 되겠지? 오, 됐다. 오! 오! 오, 나 여기 피 안 나는 거 처음 해봤어. 오! 아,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오케이. 일단 여기까지 왔으니 또 가자. 다시 왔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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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 오, 끼끼! 오! 야, 여기 어떡해, 어떡해. 아, 어우! 아, 잠깐만, 잠깐만. 아이고, 시간은 안 줘. 아, 아, 영상 flag 되겠네. 한쪽 타워가 됐어. 나, 너, 나, 나, 아, 아! 아! 왜 떨어지면 안 돼? 어, 어! 어, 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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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어, 어, 어. 야, 사요나라 하러 간다. 사요나라 보그나 베이비 할 생각, 예, 진짜 좋아 죽겠네. 아, 잠깐만. 세이브 포인트 안 했잖아. 세이브 포인트 하고 오겠습니다. F U I R E. 어허, 야, 여기 떨어지면 그냥 한 번에 죽는 거야. 세이브 포인트 됐고요. 탁. 낭룡낭낭 봉콩. 아우, 오우, 이우.
일 층으로 사요나라 먹으러 베이비. 아, 근데 별로 이 타워가 높진 않아. 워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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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얘들아, 그런데 그, 금쪽이는 못 깨는 타워가 있더라고? 거기로 한번 가볼게. 여기는 내가 편집할게. 금못타 왔어요. 오늘의 몇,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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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프다고. 금못, 금쪽이는 못 깨는 타워에 왔어요. 아, 근데 편집한 거 뒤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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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시간이 안 될 것 같은데. 일단 세 번을 깼고 금못타. 오, 오, 오. 이제 금쪽이는 못 깨는 타워 깨러 가야지. 여기는 더 쉽다고 했는데, 잼, 잼못타보다 이게 더 쉽다고 했는데. 금쪽이가 아니, 금쪽이는 게임을 좋아하니까 이렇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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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이거 왜 떨어진, 는, 아, 어, 어, 아파. 빨리. 내가 이래봐도 실력이 고급, 아니, 고급자인데, 로블록스. 점프, 점프, 점프. 이래봐도 여기 빨리 못 가겠어? 쏘! 둘. 벌써 여기 왔잖아. 아, 오, 오, 점프! 여기서 이거 빈 공간 털면 안 돼. 살살살살살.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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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여기에서 살짝 뒤로 가가지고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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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뭔가, 뭔가 이상한 감지했어. 어렵다는 걸. 횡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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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흰고, 흰, 흰고. 여기 많이 미끄러지니까 그냥 다른 키 누르면서 가자. 오, 왜 이렇게 빨라? 오, 깜짝 놀랐네. 오, 오, 오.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의 목표, 깨기. 분량 안 나오니까 이제 또. 오, 떨어질 뻔했다.
쉽네, 쉬워. 어, 어. 어렵네, 어렵네. 이게 또 금못타가 아까 말. 점프! 아, 잠깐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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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도 편집해야 되냐? 아니, 금방 오잖아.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왔잖아. 빨리 간 게 없나, 캐컷에? 다른 키 누르면서 가면 더 빨리 가네. 벌써 여기 왔잖아. 잠깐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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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근데 이전 영상은 그, 그것도 안 될 거야, 아마. 아까 어디에서 떨어졌지? 몇 분, 몇 분, 몇 분, 몇 초에서 떨어졌지? 기억이 너무 안 나. 어, 나 무서워요. 어, 신호 파고. 오케이. 삼 등분으로 나눠 가서. 어, 깜짝이야. 여기 또 이거 속임수가 있지. 아, 뭐야? 왜 이렇게 쉬워? 아, 렉, 아, 렉. 근데 저희 거는 화질이 좀 안 좋아서 화질. 아, 이거, 이건 또 뒤로 가는 거야? 아, 이렇게, 알겠어. 오케이. 이젠 그러면 목표를 세우려면, 저기, 노란색. 그냥 노란색으로 가자, 노란색. 오, 노란색. 뭐야? 노란색까지 가려면 멀었네. 가자! 가자! 어, 잠깐만, 이거 어디야? 어, 찍신 대박. 음! 됐다, 됐, 아이, 아, 이거 뭐지? 저거 뭐예요? 아, 또? 또 누런 거? 아까 누런 것처럼 보이는 그 누런 이빨 같은. <laughs> 아, 근데 금쪽이라 이거 어린이 거라 저렇게 키즈로 해놨네. 아, 근데 이거, 이거 뭐 속임수냐? 또? 또 뭐, 속, 뭐의 속임수냐? 아유, 여기에서 끝내겠다, 양. 어, 차라리 이럴 거면 여기에서 끝내! 여기에서 끝냈으면 좋겠다. 여기 또 속임, 중간에 속임수. 여기에서 또 사다리 나오고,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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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다 같이 뛰어, 뛰어! 오, 오골오골오골오골오골오골. 아, 아, 뭐야? 분량 나와? 얘들아? 분량 나오겠나? 아우, 아우, 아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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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분량 나오네? 잠깐만, 얘들아, 여기 나 편집할게. 다시 왔어. 딱 여기에서 보아하니 노란 색깔이, 노란색까지 목표하기로 하지 않았냐고? 그냥 내 맘이야. 그냥 저 핑크색으로 할, 불가능? 저건 또 뭐야? 미로? 아, 근데 또 미로야? 아, 이걸 미로 끝내면 나 영상 끝낼게. 오호! 너무 쉽게 끝나겠네. 자, 그러면 지금까지 우리 사랑 시청자였고요. 빠이빠이. 녹화.